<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아, 김포삿갓 조환기입니다. 자, 오늘은 어, 김규환 씨, 우리 한국 가곡 님이 오시는지 라는 곡을 한번 같이 공부해 보겠어요. 어, 이 곡은 어, 어떤 데는, 어떤 악보는 G major 사장조로 돼 있고, 어떤 악보는 또 F major 바장조로 돼 있고, 그런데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악보는 바장조 악보입니다. 바장조는 아, 플랫이 하나 붙어 있죠. C의 플랫이 하나 붙어 있죠. 그래서 아, C 플랫을 해주면 되는데, 근데 이 곡에서는 아, 변화음, 저 임시표들이 몇 개 붙어 있어서 도를 샵 해주고 미를 플랫 해주는, 예. 그러니까 어, F 장조기 때문에 C를 반음 내려줘야 하고, 또 이제 중간에 변화음이 자꾸 어, 생기는데 도 샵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미 플랫이 하나 있고 그렇습니다. 자, F 장조는 아, 여기죠. 여기가 이제 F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아, C를 이렇게 열어주고, 아, 이걸 하나 이렇게 눌러주면 여기 이제 C 플랫이죠. C를 반음 내린 거. 이렇게 하면은 C인데, 이렇게 에, 하나 얘기를 하나 막아주면 아, C 플랫 붙은 게 되죠. 음. 그 다음에 도는 여기가 이제 에, 이렇게 앞에, 에, 앞에 구멍을 다 이렇게 열고 어, 불면은 요, 요 새끼 구멍만 막고 다 열고 불면 이게 도인데, 그 다음에 이제 도 샵은 이 뒤에 여기를 하나 이렇게 열면 레가 되죠. 근데 뒤에 이걸 하나 열고 엄지를, 왼손 엄지를 떼주고 앞에, 앞에 구멍을 하나 이렇게 막아주면 아, 도 샵이 되죠. 여기 도인데, 이게 도인데, 어, 그 다음에 뒤에 왼손 뒤를 떼주고 여기를 막으면 도 샵. 그러니까 이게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D를 떼주면 이렇게 도샵이 되죠. 예, 그 다음에 미는 이제 미는 어, 뒤에 뒤에 구멍을 뒤 구멍을 이렇게 다 열어주면 미가 되죠. 요 새끼, 새끼 요거 하나만 남겨놓고 다 이렇게 열어주면은, 근데 이 앞에 하나를 이렇게 막아주면은 미, 미 플랫 이렇게 되죠. 자, <clears throat> 그러면 어, 제가 처음서부터 한번 불어보겠어요. 어, 처음서부터 한번 불어보겠어요. 도, 도, 파, 파, 라, 파, 솔. 예, 아, 이렇게 중간에 간주가 한번 나오고 또 이제 비슷한 곡이 나오고 그렇죠. 도, 파, 파, 라, 파, 솔. 도, 솔, 솔, 시 플랫, 솔, 라. 아, 도, 솔, 솔, 시 플랫, 솔, 라. 다시 하겠어요. 파, 도, 레, 시 플랫, 라. 도, 시, 라, 라, 시, 미, 파. 시는 항상 시 플랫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네, 이게 두 번 이렇게 되풀이 되죠. 그 다음에 파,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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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샵. 파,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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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샵. 자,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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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가 앞에 거 다 열어주고 뒤에 구멍 하나 열어주고 뒤에 왼손 엄지를 이거를 열어주고 그 다음에 앞에 구멍 여기를 하나 막아주고, 그죠? 파, 파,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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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도 한 번 더. 예, 이 부분을 잘 잡아줘야 합니다. 다시 한 번 더 시작. 그 다음에 도, 미, 미, 레, 솔, 도, 시 이렇게 되는데, 도, 미, 미, 레, 솔, 도, 시인데 미가 반음이 떨어지는 어, 미가 됩니다. 미 플랫. 미를 어, 이거를 다 열어주고 이걸 다 열어주고 그냥 불면 미 앞에 요거 하나만 막고 뒤를 다 열어주면 미가 되는데, 뒤를 다 열어준 상태에서 앞에 작은 구멍을 하나 막아주면 미 플랫이 됩니다. 자, 도, 이제 이게 도죠. 앞에 거 다 막아주고 이 새끼손가락 한 손 붙여 있는 거니까요. 앞에 거 다 열어주고 어, 뒤에 거 두 개 막아주고 불면 도가 되죠. 그 다음에 뒤에 두 개를 떼고 앞에 하나 막으면 이게 미 플랫이죠. 네. 아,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도, 미, 미, 레, 솔, 도, 시, 미 플랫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도, 시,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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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레, 도, 솔, 레, 솔, 솔, 시, 미, 파. 네, 그러면 제가 피아노에 맞춰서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제일 마지막 음이 좀 길게 이렇게 늘어져서 숨이 좀 찼습니다. 아, 바장조. 바장조는 아, 플랫이 하나 붙은 조. 그래서 C가 항상 플랫이 되고, 이 님이 오시는지 이 노래는 도 샵 그리고 아, 미 플랫, 아, 그것이 있다 하는 거를 아, 여러분들이 잘 생각하시고, 어, 제가 피아노에 맞춰서 다시 한번 이제 에, 들려드리는데, 어, 여러분들이 바장조 악보가 있으면 그걸 보시면 되고, 그게 없으시면은 제가 비춰주는 악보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도 한번 같이, 어, 여러분도 같이 한번 불어보시길 바랍니다.
예, 잘하셨습니다. 아, 숨이 찹니다. 그래서 복식 호흡이라는 게 필요한데 많이 많이 이제 불면은 숨이 점점 길어집니다. 자, 그러면은 님이 오시는지 또 한 주간 동안 잘 연습하시고, 어, 코로나 조심하시고, 어, 무더운 여름 잘 지내시고 다음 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